오늘 장에도 뚜렷하게 좀 적극적으로 나선 투자 주체는 없었는데요. 외국인이 거래소에서 칠 거래일 연속 매수 우위를 이어갔다는 점 좀 눈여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수급 상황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케이증권의 남일영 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그동안의 수급의 키맨 아마 외국인으로 크게 좀 한 당분간은 변동이 없을 것이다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오늘도 그럼 외국인인가요?
예, 역시 오늘도 외국인입니다.
네, 이유 들어보겠습니다.
예, 일단 코스피는 순매수를 지속을 했습니다. 근데 일단 삼성전자 비중이 좀 높은 것 같고요. 어, 이제 옵션 만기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는데, 어, 변동성 확대가 계속해서 좀 지속이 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역시 유가 하락 여부에 따라서, 어, 전반적인 좀, 어, 어, 차별화 장세가 좀 계속해서 지속되었고요. 어, 변동성이 확대되다 보니까 아침과 오후에, 어, 주가 상승 패턴이 굉장히 좀 달라지는, 어, 그런 모습을 좀 띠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일단 조정 시 매수 관점은 유효할 것 같고요. 만기 이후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글로벌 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세이고 우리 시장은 그에 비해 좀 못 오른 측면도 있을 뿐더러 일단 만기에 따른 영향이 좀 있어 보여서 일단 만기 이후에는 조정 시 좀 매수 관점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그 외국인 쪽 오늘도 좀 종목별로 좀 보겠습니다. 그 어제랑 유사하게 삼성전자를 좀 많이 샀는데요. 이제 오백삼십사억 정도, 오백억 좀 넘게 이제 매, 매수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하이닉스 오늘 주가 흐름 좋았는데요. 이백삼십육억 매수됐습니다. 그리고 대한항공, 한국전력, 엘지화학, 삼성물산 들어와 있고요. 매도한 쪽에서는 현대차 이백오십억 정도 팔았습니다. 전자우선주도 오늘 한 백이십칠억 매도했고요. 포스코와 삼성엔지니어링, 삼성엔지니어링은 거의 뭐 한 오 년 내 최저치를 계속 경신하는 흐름세이던데요. 오늘도 백억 정도 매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엘지유플러스와 케이티엔지, 현대미포조선 들어와 있고요. 코스닥에서는 외국인이 어, 국제일렉트릭을 좀 오늘 많이 샀네요. 오십구억 정도, 어, 매수됐고요. 지에스홈쇼핑과 최근에 급등 중인 인터플렉스, 그리고 메디톡스와 이오테크닉스, 또 썬데이토즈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매도한 쪽은 마크로젠 이십구억 매도했고요. 파트론하고 웹젠, 서울반도체, 네오위즈 게임즈, 위메이드 들어와 있는데요. 자, 외국인의 특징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오늘 외국인 순매수 좀 특징부터 좀 말씀을 드리긴, 드리자면요. 어, 코스피 쪽에서 말씀드리자면 항공주와 증권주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뭐, 어, 유가 하락 여파도 있겠지만 오늘 대한항공 비롯해서 아시아나항공까지 굉장히 강세를 좀 띄었고요. 어, 증권주도 오늘 좀 매수 우위를 띄었습니다. 전반적인 증권주를, 어, 매수를 좀 하면서 좀 올라오는 장세였는데요. 이와 같은 이유는 일단 중국 증시에서 증권주가 모두 거의 상한가 들어가는, 어, 그런 패턴이 나오면서 아무래도, 어, 전반적인 시장에 좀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그와 관련이 깊은 유안타 증권도 오늘 꽤 많이 상승한 그런 모습 패턴을 좀 보여줬고요. 일단 시장 자체가 지금 중국 증시와 어느 정도 영향력이 아주, 아주 크기 때문에, 어, 후강, 후강퉁이라든지 중국 관련된 주식들을 좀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어, 코스피 쪽에서는 일단 항공주, 증권주 매수 우위로 좀 보시고요.
어, 코스닥으로 넘어가서 일단 코스닥 쪽에서는 반도체 관련주가 좀 매수 우위를 띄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뭐 특히 큰 폭의 상승은 없었지만 어쨌든 견조하게, 어, 마감을 했고요. 어, 전반적으로 반도체 쪽에서 계속해서 매수가 들어오면서 오늘 전반적인 흐름, 흐름상으로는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어, 시장 자체가 워낙 이제 좀 조정을 받았고 삼성전자만 오르고 그 외에 여타 종목이 좀 약한 모습을 띄었기 때문에, 어, 코스닥 시장도 오늘 사, 사 점 팔 포인트 빠지면서 강하지 못하는 추세를 뭐 만들었지만 일단은 업황 쪽에서는 반도체는 조금 개선되고 있는, 어, 조짐이 좀 보이고 있고요. 그와 관련돼서 외국인 매수도 좀 소폭 들어왔다는 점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외국인 수급 특징주 짚어주시죠.
예, 오늘 외국인 수급 특징주는 대한항공입니다. 어, 일단 유가 하락에 따라서 계속 또 수혜를 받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오늘 강력하게 좀 매수가 들어온 것 같고요. 외국인 순매수가 계속 좀 지속되면서 오늘 장에서 다시 전고점 갱신하면서 사만 팔천팔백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 들어서 항공주가 굉장히 강세를 띠고 있고요. 어, 이와 관련해서 중국 증시에서도 항공주가 좀 많이 오르는 그런 패턴을 좀 보여줬습니다. 어, 일단 하지만 일단 좀 단기간에 상승폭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단기, 단기간 상승에 따른, 어, 차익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할 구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전반적으로 오만 원대에서도, 어, 거래량이 좀 많이 어, 터졌고 일단 그, 그 부분에서 매도가 좀 나올 수 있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어, 조금은 주의하실 구간일 것 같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이제 외국인은 뭐 항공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매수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좀 특징적으로 대한항공을 좀 매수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자, 기관 보겠습니다. 오늘 은행이 일억 산 거 빼고는 뭐 증권사나 보험 투신, 그리고 이제 연기금, 뭐 기타 금융, 사모펀드까지 다 매도하게 되면서요. 좀 고른 매도가 나온 게 좀 특징일 것 같은데 천억 정도 매도가 됐습니다. 지금 코스닥에서도 한 백억 정도 팔았는데요. 자, 종목별로 보겠습니다. 먼저 기관 쪽 거래소에서는 어, 어제와 유사하게 외국인과 같이 삼성전자를 좀 많이 샀네요. 오백이십오억 정도 매수가 됐고요. 그리고 하이닉스 역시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 엘지디스플레이, 한진칼 매수가 됐고요. 어, 매도한 쪽은 삼성물산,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에스, 에스케이텔레콤, 기아차 순으로 들어와 있고, 조선주도 오늘 많이 밀렸는데요. 대우조선을 한 팔십육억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자, 기관 코스닥에서는 코나아이 뭐 무상증자 재료로 좀 최근에 올랐는데요. 이십오억 정도 매수했고요. 파트론과 리움쿠첸, 파라다이스, 로만손, 인바디까지 매수 들어와 있습니다. 매도한 쪽에서는 지에스홈쇼핑 삼십사억 매도됐고요. 웹젠이 단기 아주 초강세였던 상황인데요. 오늘 이십팔억 정도 일단 매도가 됐네요. 그리고 게임빌과 컴투스 들어와 있고요. 이오테크닉스와 메디톡스까지 이제 매도가 됐습니다. 자, 기관의 특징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오늘 기관 전반적으로 이제 또 매수보다는 좀 매도 우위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최근에 많이 올랐던 종목들 차익 실현 한 한 게 좀 눈에 띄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웹젠도 오늘 플러스는 났지만 일단 좀 강하게 올라오다가 이제 매물대를 좀 맞으면서 좀 빠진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어, 단기간에 차익 실현으로 보이고요. 어, 컴투스 게임빌도 역시 최근에 굉장히 강했지만 일단 좀, 어, 오늘 게임주 관련주에서는 좀 조정받는 그런 패턴입니다. 어, 기관 같은 경우는 코스피 쪽에서는 역시, 어, 외국인과 비슷하게 항공주와 금융주를 좀 매수 우위 업종으로 좀 뒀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강세 매수는 아니지만, 어, 골고루 좀 매수하는 품목을 좀 보여줬고요. 어, 코스닥에서는 일단 기관도 역시 반도체 관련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오늘 뭐 파트론이 좀 소폭, 어, 밀리긴 했지만 스마트폰 관련주들도 좀 소폭 매수가 좀 들어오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반도체 관련주는 계속해서 꾸준하게 좀 그래도 매수가 계속해서 좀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계속해서 좀 올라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수급적으로도 양호하고, 어, 기관의 수급도 조금씩 들어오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어, 관심 있게 반도체 업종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관 수급이 눈에 띄는 종목은 어떤 게 있나요?
예, 오늘 기관 수급 특징주는 코리아 서키트입니다.
네.
일단 뭐 오늘 가격, 어, 상한선까지 올라갔는데 인터플럭스가 최근에 이제 또 계속해서 올라오면서 그에 따른 지분 이슈해서 수혜, 수혜를 좀 받는 것 같습니다. 워낙에 아래에서 행보를 많이 했기 때문에 또 올라오는 폭도 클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 어, 뭐 플렉스블 관련해서 업황 개선이 좀 기대감이 좀 반영이 되면서 일단 이와 같은 종목들이 최근에, 어, 강하게 올라오는 그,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코리아 서키트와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는 같이, 어, 관심 종목에 놓고 같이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수급을 이제 체크해, 아, 전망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뭐 가, 계속 같은 구도인 것 같아요. 기관은 좀 계속 팔고 있고 또 외국인은 지금 뭐 매수하는 쪽, 물론 이제 섹터는 뭐 전기전자라는 쪽에 좀 많이 집중돼 있는 부분입니다만, 자, 내일장에서는 좀 어떤 쪽 수급을 봐야 된다고 보십니까?
예, 어, 어제와 거의 동일합니다. 뭐 외국인 선물 옵션 방향성을 지속적인 체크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사실상 지금 뭐 아주 하방이라기보다는 그래도 하방 경직성을 좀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외국인이 오늘, 오늘, 어제 오늘 선물 매도가 좀 나오긴 했지만, 어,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좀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 어, 삼성전자 매수를 계속해서 하는 것으로 봐서는, 어, 하방은 어느 정도 경직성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삼성전자를 받치다 보니까 다른 종목들은 또 힘을 좀 못 쓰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일단 만기 이후에 어떻게 변해야 될지는 만기 이후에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 어, 선물 옵션 동시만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외국인의 선물 옵션 방향성을 지속적인, 어, 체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급이 답이다. 남일영 대리였습니다.